안녕하세요, 증기기관입니다. 다들 AVP 아시죠? CSV 하면 AVP 칼리번이잖아요. 에이브이피는 분명 훌륭한 기기죠. 근데 아무리 훌륭한 기기라도 단점은 보이더라고요. 팟이 빨리 탄다거나 뭐 배터리가 빨리 망가진다거나 이런 문제점들이 조금 말이 많았어요. 그래서 에이브이피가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습니다. 바로 AVP PRO가 출시됐어요. 생긴 거는 이렇습니다. 조금 두꺼워졌어요. 두껍고 조금 커졌어요. 에이브이피에 비해서 조금 사이즈가 커지고 좀 두꺼워졌어요. 이게 딱 봐서는 모르겠는데 손에 쥐어보면 차이가 많이 나요. 조금 더 고급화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일단 언박싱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하단부를 잡아당기면 빠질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어요. 이렇게 설계를 해놨고, 일단 열면 기기가 보입니다. AVP PRO 기기랑 이제는 카토마이저죠. 카토마이저가 들어있고요. 이번에 에이브이피랑 AVP PRO의 가장 큰 차이점이 포드 교체 형식이 아니고 코일 교체라는 점이에요. 이쪽에 이제 눌러서 코일을 꼽는 방식의 카트리지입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 비닐 있어요. 비닐을 그냥 잡아 빼면은 얘도 같이 빠집니다. 그리고 뭐 매뉴얼 같은 거 들어있고요. 그리고 작은 박스, 작은 박스가 있어요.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박스를 열어보면 케이블 있고요. 자, 박스 안에는 코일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영 점 육오 옴 메쉬 코일이 들어있고요. 일 점 일오 옴 스탠다드 코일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이포호흡 하기에는 스탠다드 코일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메쉬 코일은 조금 세게 올라오는 반폐호흡이나 조금 강한 이포호흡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다 각자 스타일이 있으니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 같은 경우는 오 핀에서 C타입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보다 안정적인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신기한 게 생겼어요. 이 묘상한 버튼.
이게 뭐냐면 보통 CSV 기기들이 에어 홀 조절이 안 되잖아요. 흡압 조절이 안 됐는데 AVP PRO는 여기 이 부품으로 인해서 흡압 조절을 할 수 있게 제조가 되었습니다. 왼쪽으로 이제 하시면 담배처럼 빡빡한 흡압을 느끼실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해놓으면은 조금 공기가 많이 들어와서 널널한 흡입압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에이브이피와 마찬가지로 다섯 번 누르면 전원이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출력 변경이 가능해요. 이제 코일을 한번 체결해 볼게요. 코일은 이쪽 큰 구멍에다 그냥 밀어 넣는 방식이에요. 저는 일 점 일오 옴 스탠다드 코일을 사용할게요. 이제 코일을 밀어 넣으신다고 넣는데 보통 여기까지밖에 일단 안 들어가요. 이대로 넣으시면은 액상이 바로 밑으로 흘러내릴 거예요. 더 이렇게 눌러주시면 더 깊숙이 들어갈 거예요. 이 정도 상태가 됐을 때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이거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액상 같은 경우는 전작 그냥 에이브이피랑 똑같이 이쪽 주입구를 눌러주시면은 들어가요. 누르면은 스프링처럼 뭐가 들어가요. 그때 이제 눌러서 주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패키지에 보시면 이런 묘상한 부품이 있어요. 얘는 어, 코일을 보통 뺄 때 손톱으로 빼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부품입니다. 이렇게 걸어주고 툭 그냥 올리시기만 하면은 코일이 빠져요. 코일을 제거하는 부품이고요. 근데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팟을 체결해서 사용해 볼게요. 자석, 이번에도 역시 자석으로 착 붙네요. 어? 저는 에이브이피가 맛 표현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AVP PRO를 피고 얘를 피니까 아무 맛도 안 나요. 에이브이피보다 조금 더 선명한 정도가 아니고 확연하게, 확연하게 선명하네요. 일단 맛 표현 되게 좋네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요 흡입압을 제일 조금으로 해놨거든요. 제일 작게 열어놨어요. 제일 작게 열어놨을 때 에이브이피랑 되게 흡사해요. 에이브이피보다 더 막 뻑뻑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냥 제일 작게 열어놨을 때는 에이브이피랑 똑같은 흡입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제일 넓게 한번 해볼까요? 제일 넓게.
아, 이게 넓게 하니까 반폐호흡 하기에 되게 좋네요. 이포호흡 하기에는 되게 널널해요. 널널해서 이포호흡 하기에는 안 좋을 것 같아요. 반폐호흡을 한번 해볼까요?
멈춘 시간.
여러분, 반폐호흡 하실 때는 좀 약한 액상을 넣으시길 바랍니다. 하여튼 반폐호흡 하기에는 되게 좋은 흡입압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주로 이포호흡을 하기 때문에 제일 작게 놓고 피겠습니다. 그냥 이포호흡, 반폐호흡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아요. 에이브이피랑 AVP PRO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일단 맛 표현은 얘가 방금 봤듯이 완승입니다. 완승이고 제일 크게 달라진 점은 배터리 충전이 오 핀에서 C타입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안정적인 충전을 할 수 있고, 뭐 버튼 같은 경우는 뭐 똑같이 하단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는 보통 에이브이피가 구백이었어요. 근데 얘는 천이백으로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밖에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좀 충분한 배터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가 좀 커진 만큼 출력도 강해졌어요. AVP 같은 경우에는 삼 단으로 출력 변경이 가능했는데 프로 같은 경우는 사 단으로 출력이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 누르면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사 단 출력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드 용량 같은 경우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에이브이피가 보통 이 밀리미터 들어갔잖아요. 근데 프로는 사 밀리미터가 들어가요. 그래서 액상을 자주자주 충전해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좀 사라질 것 같아요. 기계 마감 처리도 괜찮고 저는 이번 AVP PRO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내구성이 딱 봐도 그냥 좋아 보여요. 탄탄해 보이고. 근데 떨어뜨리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딱, 그냥 딱 보이잖아요. 무하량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출력이 높아졌으니까 많아져야겠죠. 그리고 코일 옴수 자체도 다르니까 달라질 수밖에 없죠. 저는 AVP PRO 찬성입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